히트! 히트! 씨알 좋아요. 아하, 이런 일이. 아, 문어인갑다, 문어. 달려있다, 달려있다. 현재 시간은 10월 9일 새벽 2시 40분입니다. 날씨를 보면 좋은 상황은 아닙니다. 너울도 좀 있고 바람도 제법 붑니다. 그래도 무늬를 낚기 위해 달려왔습니다. 준비해보죠. 반응이 없나요? 몇 그램 쓰세요? 40요? 반갑습니다. 다잡을 꼰입니다. 야, 지금 밤늦게 욕지도 쪽 나와 있습니다. 물이 사리 물때로 이제 다가가는 물때다 보니까 조금 흐름이 좋습니다. 40g을 거의 기본으로 해서 수심 20m, 25m 뭐 요런 깊은 구간들 공략을 좀 해볼 것 같고요. 제가 오기 전에 이제 오후 출항 해가지고 밤까지 했던 분들의 그 얘기를 좀 들어보니까 좋지가 않았습니다. 최고로 많이 잡은 분이 3마리 했대요. 날이 좀 안 좋아요. 기온도 떨어지고 수온도 떨어지고 너울에 바람에. 하지만 극복을 해가지고 한 10마리 정도 잡을 수 있을지 일단 확신은 안 서는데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뭐 마리수를 많이 못 잡더라도 사이즈가 좀 큰 게 나와준다면은 또 그걸로 만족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은 바로 밑으로 한번 내려보고 물이 어디로 가는지 제가 지금 모르기 때문에 던져서 하든지 바로 밑으로 내려서 하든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때는 지금 6물에 이제 간조에서 초들이 진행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와, 입질 왔는데 빠졌다. 자, 입질. 아이, 가이드를 한 개 남게 했네, 또, 본캐. 올려래요. 3.5호에 10g 싱커 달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히트! 이야, 이거 입질도 없고 액션 주는데 얻어 걸렸습니다. 액션 주려고 할 때 물은 걸 수도 있고요. 오케이. 이야, 좋아. 좀 많이 무거운데. 자, 첫수 한 마리 합니다. 고구마예요, 고구마. 손맛 좋았습니다. 걱정했던 거랑 다르게 무늬 반응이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나이스! 와, 씨알 좀 되는가 본데. 와, 크다. 3.5호에 5g 아령 싱커 달았어요. 화이팅! 많이 쌀쌀해졌습니다, 인자. 겨울이 다가오는 느낌이 물씬 드네요. 배도 순조롭게 지금 움직이고 있고 조류빨도 제법 개안거든요. 그런데도 무늬의 반응이 생각보다 지금 떨어지네요. 바닥에 웅크리고 있는 곳을 잘 찾아야 될 것 같습니다. 그 자리를 잘 찾아내면은 따다다다다다닥 물 것 같은데 지금 조금 조금 옮겨 다니면서 무늬들이 나올 만한 데를 쑤시고 있는데요. 자, 이쪽 자리 또 이렇게 옮겨왔어요. 봅시다. 나와주는가. 너울은 그래도 조금 준 것 같아요. 아까 낮에 보다는. 왔다! 쭉 땡겨갔습니다. 씨알 겁나 좋다. 우와, 사이즈 겁나 좋아요. 대왕갑이다, 대왕갑이. 손바닥만, 손바닥. 으씨. 으씨. 무늬인 줄 알고 설렌. 아, 빠졌다. 아, 입질 제대로 들어왔는데 빠졌습니다. 아, 내리니까 걸리삐네.
와, 입질 오고 내리니까 걸리핀다. 야, 하하, 이런 일이. 아, 문어인갑다, 문어. 달려있다, 달려있다. 달려있다, 이 뭐고? 문어가. 야, 뭐고, 뭐고? 문인데? 크다! 우와, 뭐고? 크다! 뜰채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야, 야, 사이즈 좋은 게 바닥인 줄 알았더만. 오. 이야, 바닥인 줄 알았습니다. 바닥인 줄. 꿈쩍도 안 해가지고. 그래서 이제 뚝뚝뚝뚝뚝 하다가 밑걸림인 줄 알고 문어인가 했더만. 무늬네, 무늬. 씨알 좋네요. 아, 780 정도 되네. 780. 780! 예? 키로 당연히 안 되죠, 저거는. 그냥 진짜 바닥인 줄 알았네. 와. 이게 키로급들 잡으면은 저런 느낌 비슷하게 받는 경우가 있는데, 얘는 키로가 안 되는데도 빵이 상당히 좋았거든요. 그래서 그 무게감에 제가 바닥처럼 착각을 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되게 황당하네요. 이동에 이동을 하면서 또 새로운 곳으로 왔습니다. 이쪽 한번 나오는지 보시죠. 아, 입질 같은데 아이가. 아, 입질 같은데 아이가. 갑빛나? 갑오징어인가? 왔다! 왔다! 야, 입질이 맞았네. 정말 예민합니다. 문인지 갑인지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올려봐야 알 것 같은데요. 문이네, 무늬. 찬다, 찬다. 오케이. 야, 이 간사한 촉수지 두 번 들어오고 세 번째 잡아냈습니다. 사이즈 나쁘지 않습니다.
와, 뭐가 때렸는데 이거 뭐였지? 들쿵 했는데 무늬가 맞나? 왜 다시 안 때려주지? 와, 입질 장난 아니게 들어왔는데. 물고기였나? 아, 가버렸습니다. 아, 또 빠졌다. 뭐지? 일단 갑오징어는 아닌 것 같아요. 히트! 크다, 이거. 이야, 커요. 이야, 사이즈 좋습니다. 이야, 힘이 상당히 좋습니다. 무게감도 좋고요. 얘도 몇 번 입질을 하다가 계속 간보다가 제가 결국 거는데 성공을 했는데요. 와, 적상이 걸렸다. 도와주세요. 야, 2kg 될 수도 있겠는데. 와, 빵 좋다. 대박이다. 야, 키로 된다. 야, 지금 무게가 딱 키로 간당간당간당 합니다. 와, 끝내주네요. 사이즈 좋습니다. 사이즈 아주 멋집니다. 키로급 한 마리 합니다. 턱걸이로 간당간당하게 됐네요. 이야, 빵도 엄청 좋고 손맛 너무 좋았습니다. 기가 막히네요. 오늘 마리수는 안 될지언정 사이즈들이 너무 좋아가지고 대박입니다. 대박. 화이팅! 힘내세요!
와, 또 입질 왔는데 고기가 때리듯이 히트! 고기가 때리듯이 히트! 씨알 좋아요. 이야, 씨알 좋습니다. 얘도 무 될 수 있겠다, 무. 야, 와, 또 찬다. 우와, 와, 씨알 좋아요. 우와, 씨알 좋다. 일체각이다. 아, 뭘 무겁네. 와, 사이즈 겁나 좋네. 와, 우와, 사이즈, 와, 장난입니다. 방금 키로급하고 거의 별 차이가 없는 것 같습니다. 900g 정도 될 것 같습니다. 대박이네, 대박. Very good size. 우와, 크다, 커. 사이즈 봐. 정말 큽니다. 와, 끝내주네요, 끝내줘. 와, 딱 큰 거 두 마리 연타로 잡으니까 커피 한 잔의 여유를 즐길 시간도 되네요. 아주 행복합니다. 상상도 못한 전개가 지금 진행이 되고 있어요. 역시 낚시가 마음을 비우고 하면 또 용왕님이 이렇게 선물을 내주시고 그런 것 같습니다. 생각이 기가 차네요, 기가 차. 근데 한 가지 의아한 게 있습니다. 이 사이즈급들을 제가 방금 연타로 두 마리를 잡았는데 이 두 마리 다 입질이 상당히 약하게 들어왔어요. 간도 좀 보고 활성도가 좋은 상황이었다면은 한 방에 확 그냥 시원하게 막 가져가는 그런 입질이 들어왔을 건데 그런 입질이 아니었다는 게 조금 의외네요. 의외. 어울리지 않는 입질이랄까요? 감자 한 마리 합니다. 감자 한 마리. 방금 걔네들에 비하면 아담하네. 귀엽네요. 내려볼까요? 여기는 바람이 많이 부네요.
히트! 이야, 상당히 멀리 뻗어나간 상태에서 이제 회수를 해야 하나 싶었는데 입질이 찾아와 줬습니다. 자, 7마리 돌파합니다. 색깔 좋습니다. 현재 오후 5시 50분입니다. 팁런은 여기서 이제 끝을 내고 총 4명 중에서 일단 마리수도 많이 하고 큰 것도 제가 좀 잡아가지고 다행히 분량도 좀 나오고 그래 됐네요. 시청해 주셔가지고 대단히 감사드리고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